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어제는 제가 출근을 하는데 새벽부터 교통사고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아침 인사는 어쩔 수 없이 예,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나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많이 궁금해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떤 지인께서 보내주신 그 에스엔에스 글을 보면서 어, 오늘 아침에 그거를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인생에서 가장 부질없는 것들이라는 내용인데요. 그 리스트가 열한 가지나 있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함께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부질없는 것들이 뭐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이 리스트를 한번 보면서, 어, 나와, 나와도 얼마나 많이 비슷한지 한번 보시고 거를 건 거르고 또 참고할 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조건 참고 희생한 것. 혹시나 여러분 인생에서 무조건 참고 희생하고 그렇게 해서 본인에게 큰 아픔과 상처가 되지는 않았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한 것. 보통 살아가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남의 의식을 많이, 시선을 많이 의식을 하면서 살아왔던 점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나를 위한 것인데 너무 남의 시선만을 의식하며 살아온 건 아닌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타인의 인생을 걱정한 것. 뭐 가끔씩 사랑하고 좋아하고 또 관심 가져줄 만한 사람에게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너무 과하게 오지랖치고 예, 타인의 인생에, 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것 또한 좋지 않다고 합니다. 네 번째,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 연연한 것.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어, 연연해하고 헤어지는 사람들마다 연연해하면서 스스로에게 올가미를, 예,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헤어지는 사람에게 좋은 인연이었다라고 보내는 것 또한 삶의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섯 번째, 지나간 일을 계속 생각하고 후회하는 것. 예, 이 항목은 저 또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나간 일을 가지고 후회하고 걱정하고 그때는 그랬어야 하는데 그때 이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나간 일을 가지고 막 후회했던 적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연애에 너무 미련을 갖고 목숨을 건 것. <laughs> 어, 모르겠습니다. 이십 대 때 저도 연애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만 좀 많이 울고 불고 했던 적도 약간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의 연애 시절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곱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자존심 세운 것. 맞습니다. 예, 좋아하는 친구 또 기댈 수 있는 지인들에게 너무 쓸데없이 저의 자존심도 세웠던 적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여덟 번째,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미리미리 걱정을 한 것. <laughs> 그렇죠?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실 일어나지도 않는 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일어나지 않을 일에 걱정을 곤두세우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유행이나 허세를 위해 돈을 쓴 것. 예, 좀 나의 치장이나 나의 외모에 너무 신경 써서 외적인 거에만 막 꾸미고 돈을 뿌리고 다니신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사랑이나 인간관계가 영원하다고 믿는 것. 음, 맞아요. 사랑도 영원하다. 인간관계도 너하고는 영원히 갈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시죠? 예, 사랑과 인간관계는 영원하지 않, 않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뭐, 예, 너무 소홀히 하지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열한 번째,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쓴 것. 하, 공감이 됩니다. 저도 지금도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지금 현재 내 이 자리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에스엔에스에 투자하지는 마십시오. 뭐 투-, 어떤 분에게는 투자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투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적절한 에스엔에스 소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열한 가지 어떻게 많습니까? 네, 인생에서 가장 부질없는 것들 열한 가지나 있었는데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좋은 내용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아침도 미세먼지가 보통 수준입니다. 화창한 아침 날씨고요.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부질없는 것들은 빨리빨리 예, 떨쳐버리고 내가 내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